여성의 성적 신호를 알아채는 흥미로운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녀가 당신과 대화하면서 머리를 만지작거렸거나 평소보다 조금 더 가까이 서 있었던 때를 생각해 보세요. 이러한 행동은 단순한 행동이 아니라 신호이며, 이를 읽는 방법을 알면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 열릴 것입니다. 무엇을 살펴봐야 하는지 알게 되면 매우 흥미진진한 일이 벌어질 것입니다. 하나, 가슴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고전적인 클리비지 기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성이 전략적으로 상의를 조정하거나 앞으로 몸을 숙여 시야를 넓게 확보하는 경우 옷장이 오작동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이 움직임은 나 관심 있어 라고 말하는 네온사인과 같습니다. 너무 눈에 띄지 않으면서도 자신의 자산에 대한 관심을 끌 수 있는 방법입니다. 미리 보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미묘함이 핵심입니다. 그녀는 당신이 가슴골을 처음 본 것처럼 쳐다보기를 기대하지 않습니다. 잠깐의 감탄은 호감을 주지만 헤드라이트에 비친 사슴처럼 쳐다보는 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행동은 종종 그럴듯하게 부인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순진하게 행동할지 몰라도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브이넥이 발명된 이래로 오랫동안 이어져온 오랜 전통입니다. 따라서 다음에 전략적인 조정이나 중력을 거스르는 기울기를 발견하면 칭찬으로 받아들이세요. 대부분의 경우 눈을 마주치도록 노력하세요. 그리고 무엇을 하든 지적하지 마세요. 냉정하게 플레이하고 유혹의 게임을 시작하세요. 이. 가랑이를 흘끗 쳐다보기. 이제 방 안의 코끼리, 아니 바지 속 패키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녀가 당신의 성기를 몰래 들여다보는 것을 발견했다면 그것은 그녀가 당신의 벨트 버클에 감탄해서가 아닙니다. 이 찰나의 눈빛은 당신이 무엇을 가지고 작업하는지 궁금해요 라고 무의식적으로 말하는 방식입니다. 말하지 않아도 그녀의 매력을 드러내는 시각적 프로이트의 슬립과도 같습니다. 하지만 진정하세요, 여러분. 이 글은 몸을 구부리거나 자신을 조정하라는 초대가 아닙니다. 여기서는 미묘함이 게임의 이름입니다. 만약 그녀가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을 발견했다면 그녀를 불러내지 마세요. 이는 상황을 어색하게 만들 수 있는 확실한 방법입니다. 대신 유혹의 게임을 강화하라는 신호로 받아들이세요. 건방진 미소나 장난스러운 윙크를 던져보세요. 이것은 양방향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그녀가 몰래 들여다볼 만큼 용감하다면 당신도 보답할 수 있지만 품위를 유지하세요. 그녀의 입술을 오래 바라보거나 그녀의 곡선을 살짝 쳐다보는 것만으로도 같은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핵심은 간결하고 자연스럽게 유지하는 것입니다. 소름 끼치고 집착하는 눈빛이 아니라 흥미와 호기심을 유발하는 눈빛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이 시선의 춤을 마스터하면 긴장감을 조성하는 데 성공할 수 있습니다. 삼. 그녀의 몸을 당신의 몸에 밀착시킵니다. 갑자기 허들링하는 펭귄보다 더 가까워진 상황에 처한 적이 있나요? 그건 우연이 아니에요. 친구, 여자가 일부러 당신의 몸에 몸을 밀착하는 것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도 분명한 메시지를 보내는 것입니다. 이 행동은 신체적 근접과 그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불꽃에 관한 것입니다. 가까이 다가갔을 때 당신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시험해 보는 것입니다. 편안하나요? 당신은 보답하나요? 그녀는 정보를 수집하고 있고 당신은 그 대상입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맥락이 중요합니다. 지하철에서 정어리처럼 꽉 들어찬 상태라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충분한 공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개인 공간을 침범하기로 선택한 순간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평소보다 한 박자 더 오래 지속되는 포옹에 주목하세요. 또는 그녀가 무언가를 잡으려고 손을 뻗다가 실수로 당신과 부딪히는 경우. 이 모든 것이 유혹 playbook의 항목입니다. 하지만 큰 권한에는 큰 책임이 따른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소심하게 굴지 마세요. 상대방이 신체적으로 자신을 이용하려는 경우 친절하게 응대하되 항상 경계를 존중하세요. 팔을 부드럽게 만지거나 등 뒤쪽에 손을 얹는 것만으로도 많은 것을 말해줄 수 있습니다. 이 친밀감의 춤을 마스터하면 진지한 케미스트리를 구축하는 데 성공할 수 있습니다. 사. 장난스럽게 손가락을 깨물고 있습니다. 깊은 대화를 나누고 있는데 갑자기 상대방이 손가락을 입에 가져다 대고 눈을 마주치면서 부드럽게 깨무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축하합니다. 여러분은 방금 고전적인 손가락 깨물기 동작을 목격하셨습니다. 이것은 무작정 안절부절 못하는 것이 아니라 유혹 핸드북에서 나온 계산된 제스처입니다. 여자의 입에 시선을 집중시켜 말하지 않아도 키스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도록 설계된 동작입니다. 영리하지 않나요? 하지만 여기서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때로는 의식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무의식적인 긴장감이나 매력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로미오에게 좋은 신호입니다. 이제 너무 산만해져서 그녀가 하는 말을 듣는 것을 잊어버리지 마세요. 그리고 신성한 모든 것을 사랑해서라도 자신의 손가락을 깨물고 싶은 충동을 참으세요. 남자가 하는 것과 같은 효과가 없으니까요. 대신 매력을 더 끌어올리라는 신호로 받아들이세요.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거나 목소리를 낮추거나 칭찬을 던져보세요. 상대가 내려놓는 것을 당신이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세요. 유혹은 춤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녀가 움직였으니 이제 당신이 리드할 차례입니다. 다섯. 침실 눈을 연출합니다. 번개에 맞은 듯한 느낌을 주는 표정, 즉 악명 높은 침실 눈빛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것은 평범한 눈빛이 아니라 강철도 녹일 수 있는 뜨거운 눈빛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성이 이런 표정을 짓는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눈빛으로 당신의 옷을 벗기는 것입니다. 강렬하고 의도적이며 결코 미묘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를 알아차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심한 눈빛이나 친근한 미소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동공이 커지고 눈꺼풀이 살짝 내려가며 평소보다 조금 더 오래 눈을 마주칠 수 있습니다. 마치 텔레파시로 자신의 욕구를 전달하려는 것 같습니다. 만약 당신이 이런 표정을 짓고 있다면 운이 좋다고 생각하세요. 지금 바로 여기 당신을 원해요 라고 말하는 것과 같은 시각적 효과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큰 힘에는 큰 책임이 따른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보디빌딩 대회에 출전한 것처럼 엉망진창이 되거나 몸을 구부리기 시작하지 마세요. 침착하게 시선을 돌려 불꽃이 튀도록 하세요. 살짝 미소를 짓거나 눈썹을 올려서 상대방이 말하는 것을 이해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세요. 매혹적인 눈빛의 기술을 익히면 말 한마디 없이도 많은 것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여섯. 물건을 감각적으로 애무하기. 와인잔을 행운의 무생물인 것처럼 애무하는 여성을 본 적이 있나요? 미묘한 오브제 유혹의 예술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동작은 암시와 상상력에 관한 것입니다. 그녀는 본질적으로 쇼를 하고 있으며 그 손가락이 다른 무언가 또는 다른 사람을 애무하고 있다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궁금하게 만듭니다. 마치 앞으로 등장할 어트랙션에 대한 피지 십삼의 예고편과도 같습니다. 그녀가 휴대폰을 다루거나 머리를 돌리거나 보석을 만지작거리는 행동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그녀가 눈을 마주치면서 천천히 의도적으로 행동한다면 안절부절 못하는 것이 아니라 시시덕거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녀의 손에 주의를 집중시키고 더 친밀한 시나리오로 마음을 돌릴 수 있는 영리한 방법입니다. 또한 상대방이 여러분의 반응을 살피는 동안 손으로 무언가를 할 수 있게 해줍니다. 하지만 쇼에 너무 빠져들지는 마세요. 눈을 마주치고 대화에 참여하며 장난스럽게 그녀에게 말을 걸 수도 있습니다. 저 형편없는 와인잔은 당신의 매력에 맞설 수 없어요. 는 그녀의 노력을 인정하는 좋은 대사가 될 수 있습니다. 유혹은 긴장감과 기대감을 조성하는 것임을 기억하세요. 그녀가 무대를 꾸미고 있으니 그 공연을 계속 이어가는 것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일곱. 여운이 남는 감동. 촉각의 힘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여성의 손이 필요 이상으로 팔, 등, 가슴에 오래 머무는 것은 섬유유연제를 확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당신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보내는 것입니다. 당신을 더 만지고 싶어요. 이러한 여운이 남는 터치는 작은 전류와 같아서 두 사람 사이의 연결을 촉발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농담에 웃는 동안 어깨에 얹어있는 손이나 포옹에서 멀어질 때 팔을 따라 내려오는 손가락이 그 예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지속 시간입니다. 어깨를 살짝 두드리는 정도? 친근감이 느껴집니다. 눈 맞춤과 함께 오래 지속되는 손길? 그건 유혹입니다. 친구. 이제 이것을 스킨십을 하라는 초대로 오해하지 마세요. 대신 비슷한 미묘한 터치로 보답하세요. 문을 안내할 때 상대방의 등 작은 부분에 손을 얹어주거나 대화의 요점을 강조하기 위해 팔꿈치를 부드럽게 터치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접촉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느껴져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부드럽게 터치하면 금방 불꽃이 튀는 친밀감의 거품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 다음에 그 여운이 느껴질 때 얼어붙지 마세요. 몸을 기대고 실제 대화를 시작하세요. 여덟. 성적 취향에 대해 이야기하기. 여성이 자신의 성적 취향에 대해 공개적으로 이야기하기 시작하면 귀를 기울여 보세요. 이것은 단순한 잡담이 아니라 심각한 힌트를 던지는 것입니다. 이 자극적인 주제를 꺼냄으로써 그녀는 당신의 반응을 측정하고 당신이 같은 파장에 있는지 확인하려는 것입니다. 마치 지봐, 나는 당신과 섹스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편해. 같이 할래요. 하지만 조심스럽게 접근하세요. 이것은 호르몬이 분비되는 십 대로 변하거나 성적인 역사를 모두 공유하라는 초대가 아닙니다. 품위 있고 상호적인 관계를 유지하세요. 상대방이 목 키스를 좋아한다고 말했다고 해서 바로 경정맥에 키스하지 마세요. 대신 나중에 사용할 수 있도록 해당 정보를 보관해 두세요. 이 기회를 이용해 사려 깊은 질문을 하고 자신의 선호도를 공유하세요. 하지만 적은 것이 더 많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나중을 위해 약간의 비밀을 남겨두세요. 티엠아이가 아니라 흥미를 유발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또한 맥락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첫 데이트에서 커피를 마시며 이 얘기를 꺼냈다면 상대방이 좀 성급하게 행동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늑한 밤을 보내는 중이라면요. 게임 시작. 섹스에 대해 이야기한다고 해서 바로 잠자리에 들고 싶다는 뜻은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친밀감을 쌓고 서로가 성적으로 호환되는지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그러니 가볍게, 재미있게, 그리고 대화가 어디로 이어지는지 지켜보세요. 아홉. 섹시한 의상 제안. 여성이 란제리나 섹시한 의상에 대한 의견을 묻는다면 남성 여러분, 긴장하세요. 이것은 단순한 패션 상담이 아니라 그녀가 그 옷을 입고 있는 모습을 상상하도록 초대하는 것이니까요. 이 주제를 꺼낸다는 것은 본질적으로 당신이 나를 성적으로 생각해 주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는 그녀가 자신의 성에 대해 편안하고 당신의 성에 관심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담한 행동입니다. 하지만 여기 까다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반응이 중요합니다. 침을 흘리며 엉망진창이 되거나 조잡한 댓글을 달지 마세요. 대신 감사하는 마음과 센스를 발휘하세요. 저거 입으면 정말 멋질 것 같아요가 젠장, 엉덩이 터질 것 같아 보다 훨씬 낫습니다. 그녀가 당신에게 사진을 보여주거나 당신을 위해 모델을 하고 있다면 눈을 계속 마주치세요. 이. 힘들지만 당신이 그녀의 몸뿐만 아니라 그녀에게 관심이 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이 기회에 그녀의 외모뿐만 아니라 자신감도 칭찬해주세요. 저와 이 이야기를 편하게 나누는 모습이 정말 좋아요 라는 말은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동작은 기대감과 성적 긴장감을 조성하기 위한 것임을 기억하세요. 그녀는 당신의 마음속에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예술성을 높이 평가하되 당장 비공개 상영을 받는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침착하고 예의 바르게 행동하며 관능적인 댄스를 리드하세요. 십. 란제리 보여주기. 좋아요. 여러분, 란제리 노출의 미묘한 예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성이 실수로 레이스 속옷을 엿본다면 옷장이 고장난 것이 아니니 믿으세요. 이 움직임은 놀림과 유혹에 관한 것입니다. 그녀는 당신에게 그 밑에 무엇이 있는지 살짝 엿보면서 유혹하고 있습니다. 마치 실제 영화 예고편처럼 더 많은 것을 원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셔츠를 조절하여 레이스 브라 스트랩을 편리하게 드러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무언가에 손을 뻗어 상의를 위로 끌어올려 섹시한 허리띠를 살짝 드러낼 수도 있습니다. 어떤 방법이든 나는 특별한 옷을 입고 있으니 알아봐 달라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란제리를 처음 본 것처럼 쳐다보지 마세요. 미묘하게 고개를 끄덕이거나 은근한 미소로 그녀의 노력을 인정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신성한 모든 것을 사랑한다면 큰 소리로 지적하지 마세요. 얘야, 브래지어가 다 보여 라고 말하는 것만큼 분위기를 망치는 것도 없으니까요. 섹시한 비밀처럼 둘만 알고 지내세요. 이 움직임은 기대감을 조성하는 것임을 기억하세요. 그녀는 가능성을 위한 무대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 나중에 전체 쇼를 볼 수 있는지 여부가 결정될 수 있습니다. 일레븐. 대담하고 유혹적인 움직임. 안전벨트를 매세요. 여자가 대담하고 시시덕거리는 행동을 시작하면 여러분은 거친 라이딩을 하게 됩니다. 여자가 유혹의 고삐를 잡고 전속력으로 질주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다양한 방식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쩌면 그녀는 중력이 허용하는 것보다 더 자주 실수로 여러분과 부딪힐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선원도 얼굴을 붉힐 정도로 미묘하지 않은 풍자를 던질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그녀가 일반적인 유혹의 한계를 뛰어넘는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장난스럽게 놀리거나 도전에 도전하거나 더 사적인 자리로 가자고 제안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대담함 때문에 게임에서 벗어나지 마세요. 그녀는 주도권을 잡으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에너지에 맞춰 여러분을 초대하는 것입니다. 테니스 시합에서 상대가 강력한 샷을 넣었으니 이제 여러분이 똑같이 강력한 샷으로 맞받아칠 차례라고 생각하세요. 자신감은 섹시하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그녀의 대담함에 감사하고 친절하게 응대하세요. 하지만 항상, 항상 경계를 존중하세요. 대담함이 곧 동의를 의미하는 것은 아니므로 계속 확인하면서 두 사람 모두 상황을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지 확인하세요. 그러니 그녀가 열기를 더하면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당당히 나서서 유혹의 불꽃놀이를 시작하세요. 열두. 목소리로 놀리기. 지금부터 매혹적인 보컬 유혹의 세계로 빠져들게 될 테니 잘 들어보세요. 여성이 목소리를 낮고 허스키한 속삭임으로 낮출 때 감기에 걸린 것이 아니라 열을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발성 변화는 남성에게는 청각적 개박하와 같습니다. 상대를 끌어당기고 가까이 다가가게 하고 붐비는 공간에서 친밀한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 고안되었습니다. 침실의 눈빛에 해당하는 보컬입니다. 그녀가 언제 이 목소리를 사용하는지 주목하세요. 그녀가 당신에게 말할 때만 사용하나요? 빙고. 당신은 방금 유혹의 잭팟을 터뜨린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목소리 톤만이 아닙니다. 그녀가 그 뜨거운 목소리로 무슨 말을 하는지 들어보세요. 그녀가 당신에게 비밀을 말하고 있나요? 칭찬하는 건가요? 그녀가 말하는 내용과 말투의 조합은 강력한 유혹의 칵테일입니다. 이제 그녀의 섹시한 목소리와 자신의 베리 화이트 성대모사를 맞추려고 하지 마세요. 대신 몸을 살짝 숙이고 눈을 맞추고 목소리를 약간 낮추는 것으로 응답하세요. 친밀한 대화 분위기를 조성하세요. 목소리는 유혹의 무기고에서 강력한 도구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그녀가 허스키한 음색을 내면 유혹의 강도를 한 단계 높일 수 있는 신호라고 생각하세요. 열세 번째. 늦은 밤 대화 초대하기. 시계가 자정을 가리키는데도 여자가 여전히 전화를 걸어온다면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심야 대화는 친밀감과 유혹의 온상입니다. 늦은 시간에는 사람들이 더 개방적이고 더 취약해지는 무언가가 있습니다.
이 시간대에 연락을 취하는 것은 비록 가상 공간일지라도 개인 공간으로 여러분을 초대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대화는 종종 일반적인 낮 시간대 대화보다 더 깊은 내용으로 진행됩니다. 자신의 꿈이나 두려움, 리얼리티 티비 베이킹쇼에 대한 은밀한 열정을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주제가 무엇이든 내가 자고 있어야 할 시간에 당신 생각에 잠겨 있어요 라는 서브텍스트는 분명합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심야 통화를 시작하는 것은 종종 더 많은 것을 위한 서막입니다. 상대방이 시간적 여유가 있는지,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고 있는지, 더 깊은 수준의 소통에 관심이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한마디로 대답하거나 대화 도중에 잠들어서 이 기회를 낭비하지 마세요. 대화에 참여하고 질문하고 자신의 생각을 공유하세요. 하지만 상대방의 시간도 여러분의 시간도 존중해야 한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이러한 심야 채팅이 일상화되면 직접 만나자고 제안할 수도 있습니다. 한밤중 문자도 좋지만 한밤중 랑데부까지 더 좋죠. 십사. 선정적인 사진 전송. 자, 여러분, 현대판 스트립쇼인 선정적인 셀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성이 평소 소셜미디어 게시물보다 더 매혹적인 사진을 보내기 시작하면 자리에 앉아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여기서 말하는 것은 전면적인 노출이 아닙니다. 어깨가 드러나거나 다리가 살짝 보이거나 갓 샤워를 마치고 나온 수건으로 얼굴을 가린 사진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사진들은 여러분의 상상력을 자극하기 위해 고안된 것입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높은 수준의 신뢰와 관심을 보여줍니다. 인스타그램 팔로워를 위한 것이 아닌 사적인 내용을 여러분과 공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당신에게 편안함을 느끼며 당신이 나를 더 친밀한 시각으로 봐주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하는 그녀의 방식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하세요. 노골적인 사진을 보내라는 초대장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대신 감사를 표하고 장난스러운 시시덕거림으로 응답하세요. 와, 정말 멋지네요. 이런 경치를 볼 수 있는 행운아네요. 상대방의 신뢰를 소중히 여기고 매력을 느낀다는 것을 보여주세요. 그녀는 서서히 열기를 높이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녀를 따라가다 보면 아주 뜨거운 상황에 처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징후를 파악하는 방법을 알았으니 다음 단계는 무엇일까요? 화면에서 두 가지 옵션 중 하나를 선택해 자세히 알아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을 통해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세요.